안녕하세요. 꼼수 대마왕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대국을 하면서 꼼수 <laughs> 사용할 수 있으면 사용해 보고요. 그리고 한번 재밌게 대국해 보겠습니다. 네, 제가 흑이고요. 네, 백은 여기 사진이 이세돌 사범님의 사진을, 이세돌 구단의 팬인가 봐요. 네, 한큐 바둑의 대국입니다. 소목으로 시작했고요. 네, 백도 소목. 저는 어떻게 해도 볼까요? 네, 이제 고목을 내가 <laughs> <laughs> 고목을 잘 두지 않잖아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고목의 포석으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고목 꼼수, 고목 정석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 예정인데요. 먼저 제가 대국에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날일자로 걸쳐가고요. 여기는 제가 굳히면 좀 재미없으니까 들어오네요. 들어오게 기다렸습니다. 입구자로 둬서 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날일자로 두는 게 형태상 일감일 수 있는데요. 그럼 입구자로 백이 붙이고 호구 쳐서 좀 재미가 없는 진행이 된다고 해야 될까요? 네, 입구자 두면 백이 날일자 이쪽이나 이쪽 둘 중에 하나를 두는 게 보통입니다.
하나, 둘, 셋,
그럼 흑은 여기를 붙여가서 약간 압박을 해주고요. 네, 백은 이렇게 넣을 수 있죠. 넣으면은 다음에는 여기 입구자 두는 게 두터운 자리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단은 여기를 한번 더 보겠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외목의 정석 형태가 됐다고 볼 수도 있죠. 소목에서 제가 걸치고 백이 손을 뺐으니까요.
하나,
이렇게 두는 정석 예전에는 많이 뒀는데 요즘에는 별로 안 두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유행이 지났다고 해야 될까요? 네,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렇게 붙이네요. 이거는 이제 실리를 차지해서 두겠다는 뜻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를 젖혀서 두는 게 보통입니다. 백이 이 선을 젖히고요. 흑이 있고 백이 늘어주면은
하나,
일단락이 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비슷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쪽에 뭔가 하나 둬야 될 것 같은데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둬볼까요? 조금 독특하게. 네, 이 자리를 두어서 조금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가 큰 자리로 보이는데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러면은 입구자를 해서 바로 걸쳐오네요. 이렇게 된다면 소목에서 백이 걸치고 손 뺀 모습이라고 볼 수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건 어떻게 둘까요? 한 칸을 띄어서, 네, 여기가 이제 꽤 넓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여기를 집을 지을 수 있으면 꽤 크다고 볼 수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백이 한 칸 뛰어나오고, 그럼 저도 이제 한 칸, 두 칸이 좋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칸이 좋을까요? 비슷할 것 같은데요. 두 칸으로 조금 빠르게 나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여기 붙이는 거는 급소죠.
하나, 둘, 셋, 넷.
젖히고 늘어준다면 호구쳐주는 정도로 보통의 진행입니다. 이제 저는 이 백을 공격하면서 여기를 키우겠다는 생각인데 날짜 좋은 감각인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제가 나와 끊는 거는 이 한 점을 버리더라도 그렇게 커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를 띄어서 백이 날일자를 둔 것과 비교하면은 굉장히 크죠. 여기를 띄어서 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백이 막아갈 때가 조금 걱정이라고 해야 될까요? 근데 막으면 제가 이제 끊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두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 막히는 게 기분이 나쁘니까 일단 하나 밀어볼까요? 그럼 아마 이쪽을 밀어올 거예요. 이소로 여기도 좋은데 막히는 게 싫었어요.
하나, 둘,
방금 저는. 네, 눌러오는 게 아주 두터운 자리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긴 젖혀야죠. 백이 한 칸만 뛰더라도 제 발전성이 바로 없어지는 그런 기분이죠. 여기서 늘어둔다던가 2단 젖힌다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늘어줄까요? 일단 여기를 좀 크게 지었으면 좋겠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쪽 날짜가 큰가요? 약간 예상은 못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고 나니까 받아주고 싶은 생각이네요. 갑자기 이렇게 두면 좀 당한 것 같아서 2단을 젖혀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냥 늘어두겠습니다.
나중에 이런 거 입구자 당하고 하면은 생각보다 크지 않을 수 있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laughs> 일단은 둬보겠습니다. 협공. 네, 두터운 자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단은 저도 한번 협공을 해서 압박해 보겠습니다. 입구자. 아, 여기 급소 자리를 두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곳은 젖히고 나서 호구 쳐서 한번 둬보겠습니다.
하나, 둘,
단수를 치겠죠.
하나,
좀 끊어가는 게 좋은 건지 어떤지 모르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 교환을 하고요. 그냥 끊으면 백이 꼬부리는 게 선수성이라 여길 두고요.
둘,
그리고 이 수까지 패를 걸었어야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패를 걸면 백이 여기를 붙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여기를 두고요. 있겠죠?
하나, 둘,
그럼 여기를 끊어간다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끊어가 볼까 합니다. 문제는
하나,
여기가 나중에 백이 젖히고 2단 젖힌 거, 여기를 하나 먼저 붙이고 나서요. 백이 젖히고 2단 젖히는 게 좀 기분 나쁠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백이 지금 당장 안 두네요. 아마 곧 둘 것 같아요. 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중앙을 일단 두텁게 둬보겠다는 뜻인데요. 계속 밀어오네요. 늘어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날짜로 나가는 정도일까요? 네, 저도 날짜로 나가서 어느 정도 이렇게 연결하는 형태를 만들겠습니다. 여기 찝는 약점이 있지만 일단은 가볍게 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찝으면 여기 건너 붙여서 끊는 것도 있어서요. 붙여서 이것은 젖혀야겠죠?
늘고요. 아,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찝는 게 확실히 크니까요. 패를 해서 여기를 한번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가 눈에 띄는 팻감은 이쪽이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패가 아주 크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서로 너무 두터움이 차이가 많이 나서 이 패는 가능하면 이겨야 되는데 백도 여기 하나, 거길 붙이네요. 거길 붙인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때리고 나서 여길 밀어가서 이쪽 중앙을 압박하는 것도 있거든요. 때려버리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생각하기에 이런 팻감이 원래 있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쓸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저는 이 패를 좀 크게 더 크게 보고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상대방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 밀어서 이제 하변의 백이 엷어졌죠. 이 굉장히 크긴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백이 또 한 번 두면은 제가 다 깨진다고 봐야 되죠. 그래도 여기서 공격을 해서 좀 득을 봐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계속해서 밀어붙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쪽이 제가 혹시 엷을까 해가지고 지금 지켜놓는 거거든요. 네, 어떤지 모르겠네요. 일단 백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 돌을 살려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좀 피곤하죠. 와, 여기까지 지킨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는 진짜 너무하는데요? <laughs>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아, 네.
잡을 테면 잡아봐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너무합니다. 이건 저는 잡아야죠. 이거 못 잡으면은 이제 이거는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하나,
공격합니다. 근데 저도 여기가 약간 약점이 있으니까 조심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를 입구자를 둬서 급소로 보여지고요.
둘, 셋,
건너붙일 가능성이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것도 다 끊으면 될 것 같은데
두 번 남았습니다.
일단은 잡을 수 있으면 잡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진짜 건너붙였네요. 여기 약점을 노리겠다 그 뜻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찔러갑니다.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나가고요. 여기 약점과 여기를 이제 단수 치는 거 맛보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clears throat> 어? 좀 허무한데요. <laughs> 상대방이 이렇게 두는 건 많이 허무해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이게 잠시 기다려 보면은 상대방이 복귀까지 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팩감이 작았다 이 얘기죠. 상대방은. 네, 저는 받아줘야죠. 이거 뚫리는 건 너무 크니까 받아줘야 되는데, 네, 한번 이제 간단하게 절해라고 하죠. 절해 여기 복귀 기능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거를 네, 초반에는 계속 비슷한 진행인데요. 오늘 제가 둬본 고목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여기를 이제 이렇게 두는 게 형태상 좀 두고 싶은 자리인데요. 백이 입구자로 붙이고 젖혀서 이렇게 2단 젖히면 이런 식으로, 네, 좀 정석인데 조금 재미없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대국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입구자로 둬봤고요. 네, 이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도 사실상 정석이라고 볼 수 있는 형태고요. 네, 여기를 들어와서 뛰고 두고, 뭐 이것도 조금 의외긴 한데요. 네, 이 수는 붙이는 게 좀 낫다고 하지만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네, 이렇게 두고 여기서 이 수 딱 봐도 끊는 게 있잖아요. 하지만 지금 끊는 건 좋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끊어버리면 백이 예를 들어서 단수 치고 호구만 치더라도 이 나오는 자세가 백이 좋고요. 이렇게 두텁게 나오게 되면은 상변도 이제 발전성이 확 줄어든다고 볼 수 있고요. 여기가 또 백이 어느 정도 뒷문이 열려 있다고 봐야죠. 여기는 크지 않은 방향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끊는 건 좋지 않고요. 아마 <laughs> 끊는 게 좋다고 하네요. 아, 역시 제 생각과는 조금 다르네요. 그러면은 왜 이게 좋다고 하는지도 생각을 해봐야 하잖아요. 이게 좋은가요? 잘 모르겠는데. <laughs> 그러면은 이런 진행이다. 끊을 수도 있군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변이 흑이 두더라도 바로 막기가 어려워요. 이런 거는 이렇게 둬서 잡을 수는 있지만 이 잡는 모양은 좋지가 않거든요. 이런 식으로 잡는 건. 그래서 끊는 건 좀 싫었는데, 네, 제가 둔 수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혹시 이렇게 막아가지 않을까 했는데, 여기가 이렇게 둬야 된다고요? 좀 여기를 교환을 해야지 여기를 막을 수 있다, 그 얘기네요. 여기를 그냥 두면 제가 이렇게 끊었을 때 이 자세가 백이 나쁜데, 이 교환을 해놓으면 어떻게 한다는 거죠? <laughs> 해놓으면 는다는 걸까요?
뛴다는 걸 것 같아요. 뛴다. 느는 거는 일단 끊었을 때 흑은 안형이 많아서요. 이렇게 되더라도 살아있어서 이거는 백이 어려울 것 같고요. 뛰어서 이 교환이 있기 때문에 이걸 뛰더라도 이 교환이 없으면 바로 끊겨서 안 되지만 이렇게 뛰어서 나온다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백이 약점이 있어서 뭐 그렇게 간단한 이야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역시 어렵네요. AI의 그 생각은. 네, 여기가 자연스럽게 돼서 불만은 없다고 봤어요. 여기 이걸 좀 받아준 건 좀 아쉬웠던 것 같은데 어딜 두는 게 좋았을까요? 꼬부려서 두텁게. 네, 저도 이런 식으로 왔을 때 조금 크다고 생각해서 둔 건데 사실 이런 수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네, 특히 이런 속기 바둑에서 이런 수는 큰 문제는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에 어디서부터 승부처가 됐다고 봐야 될까요? 지금 좀 승률상은 여기서 괜찮다고 나오네요. 저는 여기서 이런 게 저는 당시에 이런 걸 생각을 했거든요. 이렇게 하면 2단 젖힐 수 있으니까. 근데 그게 아닐 거예요. 그냥 날자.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맞췄네요. 왜냐면은 <laughs> 네, 흑이 젖히는 건 2단 젖혀서 이제 잡을 수가 없으니까요. 이건 좀 기분이 나쁘거든요. 그래서 그냥 젖히면 이제 나중에 둘 때는 꼭 막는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이렇게 꼬부려서 둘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제 여기를 2단 젖힐 수 없게 되니까. 그래서 이 교환을 하고 두는 거고요. 여기 꼬부리면은 젖히고 호구 쳐서 선수로, 흑이 안 두면은 백이 젖혀서 잡힙니다. 네. 잡히나요? 아, 잡히죠, 잡히죠. 네. 제가 방금 <laughs> 저희끼리 한 거를 이게 습관적으로 는다고 생각을 해버렸네요. 이렇게 두면은 이건 안 잡히는데요. 근데 지금은 느는 게 아니고 그냥 이어서 두면 잡히죠. 이렇게 됐을 때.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아직은 어려운 형태지만 흑이 주도권을 잡은 상황이에요. 네, 그리고 여기 이제 백이 찝으면 잡히니까요. 배를 걸어갔죠. 이게 백감이 안 되는 건가요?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워낙 커서. 그건 또 아니네요. 네, 이곳을 무조건 뒀어야 되는데, 아, 그렇구나. 이걸 둘 때 찝을 수 있기 때문에 미리 했어야 되군요. 이게 좀 너무 자세한, 여기를 찝으면 나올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미리 물어보는 게 좋다. 백은 언제든지 미리 물어보는 게 좋겠네요. 네. 여기를 미리 물어봐서, 왜냐면은 여기를 찝으면 이제는 또 그냥 늘어서 두면은 이 교환이 또 득이 되거든요. 이렇게 된다고 가정하면은 백이 여기를 계속 밀어줄 이유가 없죠. 네, 이쪽으로 나오면 이 흑 머리가 두텁지가 않은데, 그렇군요. 여기를 나중에 두면은 흑이 찝어서 받는다. 그때 이제 는다고 가정하면 이 교환이 굉장히 악수다, 이런 거네요. 네, 여기를 붙여서 전 때려버렸죠. 왜냐면은 굉장히 크지만 여기 하변이 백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를 때려내는 가치가 아주 큽니다. 네. 갑자기 백이 바둑 전체가 엷어졌죠. 특히 하변이요. 그래서 백이 팻감을 더 큰, 네, 일단 이런 자리. 근데 언제든지 찝군요. 그러니까 일찍 물어봤어야 되는데 지금 찝어서 받으면은 백이 기분이 나쁘네요. 그래도 이 패는 이겨야 된다. 네. 여기서 승부가 어느 정도 기울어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버틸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무슨 생각인 거죠? 잡을 테면 잡아봐라. <laughs> 네, 크죠. 이 수가 아주 큰 자리는 맞는데요. 그래도 여기를 손 뺀 건 너무 <laughs> 심한 것 같아요. 계속 둔다면 뭐 이런 식인데, 이으면은 이제 끊어서, 호구 치면은 여기 끊어서요. 이쪽 흑이 약점이 있긴 하지만 여기 때리는 게 있어서 네, 흑이 위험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바둑 일단 여기까지 해보고요. 여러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끝.